어디 쪽 가야 돼?
저 맵 좀 봐야 돼 또. 한복 여기 별궁터 마당 여기서 빌리면 될 듯?
여기 맨 앞에니까 비싸지 않을까?
뭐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아, 배고프다.
나도 아 커피 냄새나. 아, 먹고 싶다.
어. 아, 여기 한복 입고 계시네. 두 시간에 만 원이네. Hello.
Hello.
Oh, it's cool.
<laughs> Thank you. I'm glad you think so.
네네. 어, 여기 앞에 크리에이터 분들 많으시네.
예쁘다.
음.
옷마다 다 가격이 다른데?
그런가 보다.
어.
여기도 또 촬영해?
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그라데이션. 제일 이쁜 거예요. 날개 치마.
아,
제가 디자인해서 만든 옷이에요.
네네.
치마를 먼저 그러면 저거를 맞춰드릴게요.
네, 나랑 이 색깔이 잘 어울린다고 하잖아, 나랑.
어.
이 색깔로 할까?
어, 근데 너무 비싼데? 삼만 오천 원? 이런 게 이만 원짜리. 이것도 괜찮을 거 있, 같은데?
다 비슷한데?
뭐 이런 이런 거나 이런 이런 거나.
저쪽에
이거 입으면 좀 젊은 공주 아닌 것 같아.
그래? 그러면 뭐 랑이 입고 싶은 거 입어.
또 예쁜데?
어, 그게 이쁘다. 딱 눈에 들어오네.
어. 사장님, 저 이걸로 할게요.
예, 그래. 뭐 빼갖고 있어요?
네.
남자 것도 있어요?
그럼요.
도련님으로 좀 변장한 다음에 여기 좀 활보하려고요.
<laughs>
팔고.
네.
저희 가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옷이고요. 저고리로 입으시면 삼만 원, 도포로 입으시면 오천 원이 추가돼요.
도포로 주세요.
도포로 하실까요?
오이, 예쁘네. 이리 오너라.
아, 공주 이렇게.
이리 오너라. <laughs> 에헴. 토스트 하나 먹고 가자.
어, <laughs> 도련님 목이 아프세요?
우엄하도다.
<laughs> 어우, 맛있겠다.
머리 이쁘다.
예쁘지?
응.
아니, 뭐.
너무 도시 사람들 사이로 이렇게 지나다니니까 약간 부끄러운데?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는데?
우엄하도다.
아, 근데 빌딩이 좀 생긴 게 좀 뭔가 신기해.
아니, 모자가 자꾸 벗겨져. 저게 동십자각이래.
이거 뭐 있어?
뭐 무료인 것 같던데?
입장료?
한복을 입은 자.
오,
무료이라고 들어, 들었시올시다?
황자 짐실 어딨어?
벌써부터 침소에 들 생각이나 하고 아주.
황제 짐실은 없어.
왜?
다 왕비, 왕비 있는데 다.
아, 아 오늘 무료네. 한복을 안 입어도 무료인가 본데?
어.
어허, 정조를 지켜야지.
이거 너무 좋아. 어? 여긴 물 없는데? 이게 직접 보니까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
어.
여기 정문? 왜 많아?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얼마?
네이버에 물어보는 걸로.
사진 찍어줘.
응.
오늘 처음으로 공주 되는 날인데 많이 찍어줘.
이야, 멋지다, 멋져.
가까이 보면 진짜 크다. 진짜 멋져.
아, 여기 옛날에 임금이 기억이 난다, 기억이 나. 옛날에 상명 하복하던 게 기억이 나는구만. 어?
좀 <laughs> 조용히 해.
가자.
여기 왕 많아. 공주도 많아.
내가 조선 제일 가는 선비 이올시다.
와, 크다.
어.
저 뒤에도 있어. 아야야.
어휴. <laughs> 신발은 어디 쿠팡에서 사셨어요? 아씨?
<laughs>
나가 이쪽에 좀 서봐.
진짜 멋지다, 이게. 이거 천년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곳 기억이 난다, 기억이 나. 한때 이곳에서 연회를 즐겼었지.
왕비들 바라보면서 호호하하.
어. 이리 오너라. 풍악을 울려라. 걔 아무도 없느냐?
너무 커서 좀 길 잃은 것 같아 지금.
응. 추억이 새록새록하네. 예전에 여기에서 숨바꼭질 하다가 길을 많이 잃었던 기억이 난다. 기억이.
나 지금 진짜 마음에 들어.
귀여워.
예뻐. 나 지금 길 잃었어.
오빠 믿고 따라와.
어.
훤히 꿰고 있다. 꿰고 있어. 여기 이제 정 일 품부터 정 구 품까지 있네. 내 자리는 당연히 앞이었지.
또, 또, 또.
아, 실제로 오빠는 초등학교 때도 맨 앞에 앉았어.
어, 조그마니까.
청와대가 여기 바로 뒤인가 봐.
어.
근데 예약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못했어.
다음에 또 보면 되잖아.
어, 나도 보고 싶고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그랬는데. 배고프지?
응.
뭐 좀 먹어야 되겠는데? 길 안내 좀 보자, 여기. 아, 은행 냄새.
아, 이거 은행 냄새야?
음, 봐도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돼지 불고기 하나, 들깨 수제비 하나 주세요.
네.
와, 오늘 첫 끼다, 첫 끼. 음.
음, 맛있어.
됐어?
먹어봐.
맛있네. 데리야끼 소스. 오빠도 품위 좀 단정하게 하고 가자. 이런 몰골로 막 아무렇게나 돌아다닐 수 없지.
<laughs>
선비란 힘들어. 해줘. 이런 한옥 좀 예쁘지?
어.
뭐 하는 데지?
가방 파는 데 아니야?
아니, 여기 화장품 파는 데네.
맛있다. 이런 문. 엄청 옛날 문 있잖아. 뚝뚝뚝 밤 이렇게 낮인데 안전하려나?
아, 모르겠네. 어?
이제 일반 사람 됐어? 다시. 어, 도련님 어디 갔어?
이리 오너라.
<laughs>
뭐 샀어?
이거 하나만 샀어? 시간 없으니까.
퍼프?
이거저것 많이 사고 싶은데.
<laughs> 올리브영 털릴 뻔했네 오늘.
음.
가자.
아, 맞다, 이거. 힘들어.
남산타워도 걸어 올라가야 돼.
예.
아, 여기 여기구나. 일로 가면 동대문.
음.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기 더 신라 고급
아, 결혼식장인데 제일 비싼데?
결혼식장도 있고 호텔도 있고. 우리 저기서 하룻밤 자는 날이 와야 될 텐데.
네?
고급스럽게.
아.
와, 많이 올라와 줬네.
와. 아, 예뻐.
오늘 좀 뭔가 공기가 좋지 않은 건지 구름이 많은 건지 잘 안 보이는 편이다.
원래는 지금보다 다 잘 보여?
어.
와.
그리고 이거 남산타워 색깔이 어.
이거 파란색 시간 지나면 뭐 무슨 색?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대기 환경이 좋으면 초록색이고.
어.
아, 여기 어딘 줄 알 것 같아. 좀 걸어 올라가야 될 거야.
어. 파이팅! 항상 계속 오고 싶었어. 한류 들어올 때부터 캄보디아에.
음.
아, 나 방송에서만 봤던, 사진에서만 봤던 남산타워. 아, 이제 직접 볼 수 있다. 예쁘다, 진짜. 제일 하고 싶었던 거 남산타워에서 그 커플 키 있잖아.
자물쇠?
어, 자물쇠.
하자 오늘.
아니, 안 해.
왜 왜?
오빠 썰 있잖아. 오빠 썰. 오빠 썰 있어.
무슨 썰 무슨 썰?
하면 헤어지는 거. 아, 예쁘다.
진짜 예뻐졌다 색색.
어.
여기 위에 고급 레스토랑 있는데 저 위에. 와, 전망 뒤지는데?
어. 어이, 얘 하나인데? 얘 헤어졌나? 와. 와. 야경 미쳤어, 야경.
아, 여기 프로포즈 존인데. 랑아,
어?
오빠 결혼해줘서 고맙다.
어, 감동 받았어. 아우, 아우, <laughs> 아이, 나 없어.
<laughs> 야, 진짜 자물쇠 많다.
응.
이 중에 아직까지 커플인 커플은 몇 커플일까?
일단 이거만 알아. 오빠 했던 거 다 헤어졌어.
<clears throat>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받은 거 아니야?
아니, 안 닫았을 거야. 어? 닫았나?
어, 닫았네.
어, 문 닫았어.
미쳤네. 아, 지에스 있다, 지에스.
이거 물 있나? 어, 물 사 먹자.
물. 어. 어, 맞아, 오래 기다렸어, 우리. 나 이쪽 가봐.
안 봐, 안 봐. <laughs> 무서워. <laughs> 나 일부러 이렇게 하는데 왜 불러?
<gasps> 어, 비싸네. 가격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인터넷이랑? 어, 오빠 네이버로 살게. 아까 전에 쿠팡으로 오빠가 샀거든. 근데 쿠팡으로 사면 넘어오는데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 근데 쿠팡이 제일 싸긴 싸거든. 아, 이거 쿠팡 주주로서 상당히 불편하네. 방금 네이버로 샀거든요.
잠시만요.
네. 어떤 거 보여드려야 돼?
아, 버스도 쿠팡처럼 저희가 정보가 넘어오는 시간이 걸려요.
네이버 예매 바로 이걸로 해야지만 바로 넘어온다 그러네.
음.
음, 쉽지 않았다.
이게 뭐 보는 데인데?
그냥 전망 보는 거야. 한 시간 기다려야 된대, 사람 많아서. 친구들이랑도 많이 왔었는데 여기.
오빠가?
어. 그냥 밤에 좀 심심하면 걸어 올라오고 그랬지 옛날엔.
아닌 것 같은데. 여자친구랑 거 아니야?
한 입만 더 줘.
대답해봐.
맛있다. 사실 이쪽에서 전망 봐도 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건데 랑이 처음 와본 거고 하니까
그치? 봐야지.
또 보여주고 싶은 오빠의 마음이랄까? 뭐 그런 거.
어.
여기 맛있는데 더 플레이스 다이닝. 그리고 여기 위에는 그 돌아가면서 먹는 그런 게 있대.
아.
프랑스 요리인가? 하여튼 삼십 몇만 원 이럴걸?
이렇게 비싸?
음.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먹자.
그래, 그렇지.
누가 이렇게 이거 가져왔어. 이거 캄보디아에 있을 때 이거.
단단한 자물쇠?
아.
과연 저 단단한 자물쇠를 건 커플은 아직 만나고 있을까?
이거 원래 공짜 아니었어? 나 공짜인 줄 알았는데. 이거 오백 원 이렇게 넣고 보는 거네.
응. 아, 그렇지. 오백 원 넣어야지.
아, 없는데. 오백 원 가져올 걸.
오케이.
오.
그 아르떼 뮤지엄 같다, 야. <laughs>
사람 너무 많아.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줄 좀 센데?
화성 도착했나? 화성?
아니 아니 N 서울 타워에 도착했는데?
와. 근데 엘리베이터 진짜 좋다.
음.
올라가는 느낌이 딱 안 들어. 도착할 때만 약간 이렇게. 오.
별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내려가는 줄인가 봐. 미쳤다.
나 화장실. 아, 미쳤어, 미쳤어.
왜?
거기 화장실이잖아.
어.
밖에 다 보여. 아까 한참 고민했어. 아, 들어갈까 말까. 옆에 유리인데 밖에 다 보여. 그럼 밖에도 안에 안 보여?
여기보다 높은 데가 없잖아, 근처에.
여기는 뭐 하는 데인데?
엽서 보내는 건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마그네틱 아니야?
좌석.
젤리나 좀 먹을까?
<laughs>
재밌었어?
어. <laughs>
근데 큰 차이 없지? 저기서 보나 여기 위에서 보나.
별 차이 없는데 나는 처음이잖아.
응.
그래서 궁금해. 위에서 보면 얼마나 예쁠 건지.
한 번쯤은 와볼만해.
그치?
응.
오고 싶었던 곳이니까.
응. 콜라 하나만. 갈증이 나기 때문에.
콜라 하나 까줄게.
어.
나도 그냥 병, 병도 그냥 먹을게.
응.
아, 띠띠띠띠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남산 왕돈가스를 꼭 먹어줘야 되는데.
어디서 먹어?
먹고 가고 싶은데 조금 끝나는 시간이 애매하니까.
와, 여기는 뭔데?
되게 오래된 아파트 같은데?
우린 내려가?
어. 서울에서 이런 길 되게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다.
어.
거의 달동네 아니야, 이 정도면?
발 동네. 어.
안녕. 음, 뚱뚱해. 왜 이렇게 뚱뚱해?
아우, 유리 왜 뚱뚱해?
우리 왔어요.
안녕하세요.
음. 왜 그래, 눈썹이?
아, 우리 눈 반영구 하셨어요?
와, 앵그리버드 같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시간 지나면 이게 벗겨.
음.
그때 자연스러워. 유리!
내일 동묘역 가야 돼가지고 여기 있다 가려고. 동묘 그 시장. 애기야, 애기야. 침착해.
아, 너. 응.
어, 노곤하다. 안 먹어 아무도? 돈가스?
어, 안 먹어. 오빠 혼자 먹어.
맛있다 여기. 괜찮은데? 담백하고. 엄마도 한 입 먹어봐. 이거 맛있는데? 나도 다이어트 중이야. 이리 오너라.
뭐야, 엄마?
아침 바꾸셨다고. 방식. 물, 물 먹고, 그 다음에 이거 먹고, 이거 혈관 소독해 준다고 하셨어.
어. 근데 이게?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또 뭔데?
몰라. <laughs> 근데 맛있어.
음, 국물 많이 들어간 두유네.
어디로 가요?
일단 동묘 사원 주차장. 이거 큰일인데 우리 랑이 이런데 맛들리면 또 맨날 여기 쇼핑하러 올 것 같은데.
아, 뭐라, 뭐라. 오빠, 이 복사면 바로 사달라고.
한때 이거 안 사줘가지고 많이 삐졌었지. 그 한남동 살 때 친구들이랑 초등학교 때 서바이벌 많이 하는데 그때 어떤 애가 그 전동건을 가져온 거야.
저는
그때부터 이제 자본주의의 맛을 알았지. 걔 비싸, 그 총이.
어.
십몇만 원.
어, 걔 있는 팀이 무조건 이기는 거야. 왜냐면 다른 애들은 한 발씩 이렇게 장전해서 쏘는데 걔가 와가지고 그냥 타타타 쏘면 다 죽어 그냥. <laughs> 그래갖고 나도 그거 사달라고 엄마랑 그때 갔었지. 어디?
용산.
보러 갔는데 안 사줬어. 안 사줘가지고 엄청 삐졌지.
뭘 사줬지 않냐? 내가, 내가 산 총만 해도.
안 사줬어, 안 사줬어. 안 사줬어. 엄마는 오- 와본 적 있나?
나 처음 왔지.
나도 처음.
오빠 처음이야?
어.
나도 당연 처음이지.
추리닝이나 바지나.
아니 이런 거 저지 같은 거 오천 원이면은 괜찮아. 이런 거 너무 헌옷이다.
아니야.
곧 겨울이니까 월동 준비해야 되잖아. 웬만하면 좀 두꺼운 옷 위주로 봐봐. 이런 거 어때?
아이.
또, 또, 또.
원 플러스 원 오천 원?
어머니.
난 이런 거 사가든가.
<laughs> 그렇지, 이런 느낌이지.
어.
뭐 이런 골목골목에도 뭐 있는 것 같고. 봐봐, 이런 거 막 구천 원. 어?
여기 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laughs> 이거다.
아, 이거 주원이가 좋아하는 건데?
오백 원, 어우, 나 옛날에 저거 오백 원 있었는데 잃어버렸어.
사장님, 이거 오백 원짜리 지폐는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요?
골동품 가게네.
음. 여기서 우리 여행용 가방 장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괜찮아? 아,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안에 구경하고 왔어?
어, 어, 비싸. 막 의자 하나에 백팔십만 원이래.
어허, 원래 골동이 더 비싸더라고.
신중현 씨디.
옛날 가수신가 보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진짜 금이야? 아닐 것 같은데?
아니,
금 이 정도면 얼마?
그렇지.
여보세요?
<laughs>
어, 조선시대예요?
얼마예요, 이런 건? 아야, 이런 거 하나 살까? 사장님, 여기는 사이즈가 그냥 여기에서 맞는 게 맞는 거죠? 네. 아, 좀 다 빅 사이즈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어?
남자 거 같은데?
이거 어때?
괜찮은 거 같은데? 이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오, 댓글인데?
개꿀.
이천 원이야?
어, 어.
어머님 이렇게 먹으시니까 예뻐요.
음.
얘가 꼬매버릴 뻔했네.
네. 이제 진짜 진짜 알았는데.
스타일이었네. 저 괜찮지 않아? 그린 색깔, 노스페이스.
어, <laughs> 아니야.
어? 아, 됐어. 우리 집에 있는 거 갖다 입은 게 나아.
패딩이 있다고?
아, 뭐든지 있어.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래.
안 작아.
애기가.
초등학생 거야.
아, 그, 아, 그래? 아, 애기 건가? 여자 게 아니라?
어, 애기 이거 어때?
괜찮은데?
아, 나 어제 실컷 봤어요, 이거.
응, 어제 많이 봤지, 경복궁 가서.
어제 실컷 봤어?
네, 이거 마음에 들어요. 예뻤어. 진짜 예뻐.
여기 관우의 묘래, 관우의 묘.
아니, 묘?
어.
묘?
어, 옛날에 명나라에서 그냥 명령해서 만들었대. 부탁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인터넷에 쳐보니까 뭐 사실상 명령 이렇게 괄호치고 이렇게 써있는데. <laughs> 사장님, 이거 얼마나 해요? 여기 있는 거? 이만 원? 괜찮은 거 같은데?
새 거야?
올릴 수 있어, 지퍼?
되네.
지퍼가 중요하지.
어, 잘 되네. 괜찮은데? 그지?
어.
응, 이거 하나 해야지.
나는 이백삼십오.
가격 어떻게 해요? 어, 뭐 그것도 괜찮고. 어, 그거 괜찮다, 엄마. 잘 어울리는데? 어.
근데 좀 작아.
아니면 이거라도 하나 사든가. 이거 나중에 애기 거.
아예, 아예.
<laughs>
어, 나중에 애기. 아니, 이거 귀엽다, 애기 거.
이거 떴어, 오빠.
응?
응.
에이, 이리 와.
그거 못 떴어.
이런 거 얼마나 해요?
오만 원.
여기도 한옥마을이라던데? 이거 하나 살까?
누가 할게요?
저요.
작은 것 같아, 오빠한테는.
저한테 안 맞으려나요?
안에 맡기는데. 네, 맡겼어. 맞아요.
아니, 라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라지야.
얼마예요, 이거?
이만 원.
이만 원? 어, 비싼데. 챔피언티 쿠팡에 한번 쳐보자, 얼마나 하는지. 이만 구천 원이면 새 거 살 수 있겠는데?
옛날 이별관 아니야?
이걸.
맛집 냄새가 나는데, 맛집?
어때 옷은 좋은 걸 좀 입어야 돼.
하나는 좋은 거 살 거야. 근데 뭐 하나로 겨울을 다 날 순 없잖아. 엄마 줄 거 있어?
드라이 맡겨놓은 거 있어? 니 거.
응, 그럼. 랑이는 없다고. 랑이는 겨울이 처음이야, 이번이.
랑이는
아예 겨울 옷이 하나도 없어.
두 개만 있어.
아, 아, 이것도 못 입잖아, 겨울에.
이건 입을 순 있어.
이건 넉마주의네.
어, 예쁘다. 괜찮은데?
위, 저, 여기만 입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예뻐. 근데.
어, 어, 별로예요?
잘라버려? 별로.
<laughs> 아니에요?
아니래잖아, 지나가는 사람들.
어, 고개를 절레절레 저어버리시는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괜찮네.
근데 얇지 않아.
더 두꺼운 것도 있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엄마가 뭐 사준다니까, 좋은 걸로.
네?
아까 그랬잖아.
얼마예요, 이건? 만 원이면 하나 사. 야, 만 원이면 너무 괜찮은데?
내 속엔 좋은 거 있고 겉에는 이렇게 나쁜 거 있는 거.
예, 예, 예.
어. 이거는 우리가 돈 주고 산 게 아니잖아. 그거 너 준 거잖아. 우린 저런 거 사 입을 경제적 여유가 안 됐지.
이거 하나 더 할게.
어, 그것도 괜찮네.
걸쳐봐 한번. 보는 거랑 다니까 보는 건 진짜 아닌데.
엄마가 뭐 패션을 알아? 엄마 패션을 잘 모르네.
너 패션 알아?
아, 괜찮네.
씨알이네, 씨알.
어, 괜찮은데?
남네.
어, 이것도 만 원이죠? 어, 너무 괜찮다. 하지만 이거 만 원 맞죠? 아, 이거 맛집이네. <laughs>
아니, 저 자전거는 얼마인 줄 알아?
뭐 얼만데?
저 자전거.
몰라.
알아맞혀봐.
이십만.
알아맞히면 내가 십만 원.
이거? 백만 원? 씨.
레 하나 살 수 있겠다.
그래, 모닝 자동차를 사는 게 낫지.
아니, 네가 백 그러니까 백으로 들었나? 갑자기 헷갈린 거야.
너무 비싸서.
근데 매니아들은 또 저렇게 비싼 것도 사고 그러더라고. 우리는 뭐 차도 없어서 걸어 다니는데 천백만 원짜리 자전거는 쳐다도 못 보지.
진짜 옛날 시계들이다.
<laughs> 여기 홍콩 반점이. 사장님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네. 장사 안 해요. 아, 장사 안 해요? 배고픈데. 맛집. 저 맛집이에요?
맛집이라고 그런다 몰라.
짜장 오천 원. 맛집 냄새 나는데 여기?
그러니까 옛날 짜장 냄새나.
자리가 없네. 일단 기다려야겠다. 만두 이런 건 없죠?
네?
만두 이런 거.
만두 없이 짜장 짬뽕 두 가지만.
나 짜장 곱빼기.
아, 그럼 너 짬짜해, 짬짜면.
짜장 곱빼기 보통 짬뽕.
네네. 맛있겠네.
맛있겠네. 기름이 잘잘잘 흐르네.
반만 짜고. 됐어. 아, 와, 왜? 아,
오,
랑이 좋아하는 게도 들어있다 이거.
게도 들어있네.
맛있는데?
음, 면이 탱글탱글하고 맛있네. 국물도 담백하고. 개킬러 랑이.
개조.
게, 게조.
개는 못 참지. 국물이 시원해. 생새우 같은 게 들어있어.
난 짬뽕이 맛있는 것 같아 확실히. 어.
근데 뒤에 여기 또 쇼핑백이
아유, 짐이 많아가지고 또 데려다 주셔야겠네. 아니었으면 혼자 가려 했는데.
괜찮아. 즐거운 마음으로 데려다 줘야지.
어.
이다음에 나 운전 못하면 니네가 친구 만나러 갈 때, 절에 갈 때 태워다 줘야지.
<laughs> 어. 알았어.
이거 다 품맛이야.
중간중간 스트레칭하고 허리 펴고.
몇 번 왔다 갔다 해야겠는데. 아이씨. 뭐 더 있어? 와, 랑 이거 다 정리하려면 좀 빡세겠는데?
왜 나 혼자 할 거라고 생각하지?
<laughs> 어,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뒤에 봐줘?
잠깐만, 저거 금방 갔다 오신다니까. 에이, 엄마 고마워. 조심히 가고. 엄마 아니었으면은 못 올 뻔했네, 집에. 짐이 많아서.
네.
안전운전. 이제 여름 옷들 못 입으니까 접어서 딴 데 넣어놓고. 왜냐면 좁으니까.
오빠 옷 맞는데 내 옷 아닌데?
랑이 옷은 또 여기 어디 들어있지. 랑이 옷은 다 새로 샀잖아. 내 건 그냥 가져온 거고. 이건 다 랑이 거잖아.
오늘 산 거 다 빨아요.
아, 그럼 이건 다 빨아야겠네?
응.